잘 부탁드려요.
근데 이것도 다 녹화되는 거예요?
아까가 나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한국원자력협력재단에 입사하게 된 글로벌 협력실 노희도입니다.
교육협력센터의 교육기획팀의 최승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김나흔입니다.
원자력 분야에서 국제협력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에 입사하게 돼서 굉장히 큰 영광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이런 원자력 방사선 분야 인력 양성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재밌는 업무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세계를 무대로 하는 업무에 대해서 꿈꿔왔었습니다. 원자력 협력재단에서 원자력 분야의 인력을 양성하는 업무를 주로 한다는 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어, 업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아, 외교관이 한번 돼보고 싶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연스럽게 좀 미뤄진 것 같고, 그 대신 국제협력이나 국제정치 분야에서 계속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국제협력 업무를 담당하는 KONICOF에 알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생 때나 대학원생 때 여러 가지 인력 양성 프로그램의 수혜자로 많이 활동을 했었거든요. 덕분에 학위도 무사히 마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수혜자들에게 더 잘 수혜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되게 업무에 관심이 많았는데 딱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laughs> 업무를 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인력 양성 업무는 제가 생각했고 또 그려왔던 직무와 잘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계를 무대 삼아 활동하는 그런 직무를 찾았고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는 직무를 중점적으로 지원하고 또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첫날에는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요. 많은 선배님들이 좋게 또 환영을 해주셔서 무난히 잘 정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엄청 떨렸죠. 저는 이제 첫 직장이어가지고 되게 떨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laughs> 왔습니다.
설레임 반, 걱정 반, 회의하는 자리에서 자유롭게 서로 웃고 어, 얘기도 나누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서로 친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겠구나라는 기대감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당연히 서류 심사를 한 다음에 어떤 역량 검사, 거기서 통과가 되면은 필기시험이 진행됐는데 실무적인 내용들을 어, 테스트를 받고요. 마지막으로 심층 면접으로 그렇게 진행됐었습니다.
분위기와 수평적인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회사 복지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재단 직원들을 위해서 다양한 어떤 편의시설을 만들려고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저 터키랑 네덜란드. 아버지가 나가신 적도 있고 혼자 있었던 적도 있고.
뭔가 좀 의견을 이렇게 서로 잘 표현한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실 불어를 좀 배워볼까 했었는데 너무 어려워서 <laughs> 그만뒀고요. 뭐 여기 업무와 연결을 짓다, 짓자면은 뭐 아랍어가 될 수도 있고 또 중국어가 될 수도 있고, 앞으로 수요가 늘어나는 언어들을 기회가 된다면은 배워볼까 막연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학부는 방사선학과를 졸업을 했고 그 다음에 석박사 통합 과정으로 방사선 융합공학과로 학위를 졸업했습니다. 아무래도 방사선학과를 졸업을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원자력 방사선 쪽 이런 시설 장비 공동활용 구축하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아마 전공 지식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향후 이제 원자력 방사선 분야 인력 양성을 위한 지금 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을, 사업들을 열심히 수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원래 언어에 관심이 많아서 특히 미국 드라마나 또 할리우드 영화 이런 걸 보는 걸 좋아해서 좀 자연스럽게 영어에 노출한 덕분에 감사하게 <laughs> 괜찮은 성적을 취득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에이넨트 간사 역할을 하는 업무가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들이 매월 이제 원자력 분야의 인력 양성 관련 회의를 하기도 하고 어떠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는 게 인력 양성에 도움이 되는지 함께 논의하는 그런 네트워크 의장뿐만 아니라 그 네트워크의 모든 멤버들과 커뮤니케이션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는 백 퍼센트 영어를 활용을 하게 됩니다. 사실 영어 공부는 끊임없이 계속 해야 하는데 <laughs> 에이넨트 간사 업무를 수행을 하면서 주기적으로 영어를 이제 하고 영어를 계속 활용하는 빈도가 이제 꽤 되기 때문에 감각은 잃지 않는 정도로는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업무를 이제 부딪히면서 배우고 있는 신입이지만 후에는 제가 사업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기획하고 또 새로운 사업을 이제 음, 협력재단의 이름을 걸고 수주하기도 하는 그런 교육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습니다. 한국원자력협력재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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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laughs> 재미없어도 된다면서요.
끝이에요. <laughs>